사십 년의 사주 감명 경험. 전화 사주 상담. 명리학 수강 신청. 구궁학회 공일공 오공일오 구일오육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지유지유엔지 코 케이알. 경오생 천구백구십 년생 월별 일월부터 십이월 당사주 운세풀이. 일월 인월 산중유광. 깊은 산속에 광맥이 있으나 캐내기 어렵다. 핵심 잠재력은 크나 시작이 거칠다. 당사주 기운 해설 인목이 경금을 다스리려 하여 압박감 존재. 다만 목이 화를 생하여 오화와 연결되면 추진력 발생. 실전 적용 재물 무리한 투자는 금물, 단계 진행 유리. 직업 기술 전문 분야의 길. 이 년 처음엔 불편하나 점차 적응. 주의점 조급함이 가장 큰 적. 이월 묘월 충검 출갑. 봄에 칼이 칼집에서 나오니 날이 서 있다. 핵심 능력이 드러나는 달. 당사주 기운 해설 묘목이 경금을 단련하여 예리함 증가. 표현력과 실행력이 동시에 상승. 실전 적용 재물 실력 기반 성과 기대. 직업 발표 평가 경쟁의 유리. 이 년 강한 인상, 카리스마 상승. 주의점 말이 날카로워 분쟁 유발 가능. 삼월 진월 토매금광. 흙 속에 금빛이 묻혀있다. 핵심 재능은 있으나 답답한 흐름. 당사주 기운 해설 진토가 경금을 묻어 기세 약화. 습토로 인해 추진력 둔화. 실전 적용 재물 보수적 운용이 최선. 직업 정비학습 내공 다지기. 이 년 답답함으로 소통 어려움. 주의점 중요한 결정은 보류 권장. 사월 사화월 화련정금. 불이 금을 단련하여 정금이 된다. 핵심 시련 속에서 성장하는 달. 당사주 기운 해설 사화가 경금을 강하게 단련. 성취와 갈등이 동시에 존재. 실전 적용 재물 단기 성과 가능하나 리스크 큼. 직업 강한 추진력 필요. 이 년 열정적이나 다툼 가능. 주의점 감정 과열, 충동적 판단주의. 오월 오화월 금제로 중. 금이 용광로 속에 들어가 있다. 핵심 극도의 단련과 소모. 당사주 기운 해설 오화가 과다하여 경금이 지나치게 소모. 체력 정신 에너지 저하. 실전 적용 재물 확장보다 방어가 중요. 직업 과로 피하고 관리 중심. 이 년 짜증 마찰 증가. 주의점 휴식과 체력 관리 최우선. 유월 미토월 토중장금. 흙 속에 금을 갈무리한다.
핵심 안정과 회복의 달. 당사주 기운 해설 미토가 경금을 보호저장. 과열이 진정되고 균형 회복. 실전 적용 재물 정비저축의 길. 직업 재정비 후 제도약. 인연관계 회복. 주의점 느슨해지지 않도록 관리. 칠월 신월 백금발광. 순금이 빛을 발한다. 핵심 실력이 정점에 이르는 달. 당사주 기운 해설 신금은 경금의 건록지 기세 최강. 능력 발휘, 평가 최고점. 실전 적용 재물 성과 가시화. 직업 승진평가 경쟁의 최길. 인연 존중받는 관계 형성. 주의점 자만은 구설을 부름. 팔월 유금월 추풍삭금. 가을바람이 금을 깎아낸다. 핵심 정제와 정리가 필요한 달. 당사주 기운 해설 유금이 경금을 더욱 단단하게 함. 그러나 과도한 긴장감 발생. 실전 적용 재물 정산 마무리의 유리. 직업 구조 조정 정리 적합. 인연 불필요한 관계 정리. 주의점 지나친 냉정함은 고립 초래. 구월 술월 토우금한. 두터운 흙이 금을 편안히 품는다. 핵심 안정과 축적의 달. 당사주 기운 해설 술토가 경금을 안정적으로 받침. 보존 축적 기운 강함. 실전 적용 재물 저축부동산 길. 직업장기 프로젝트 유리. 인연 신뢰 기반 관계 형성. 주의점 지나친 보수성 경계. 시월 해월 수침금광. 물에 금빛이 잠긴다. 핵심 변수가 많은 달. 당사주 기운 해설 해수가 경금을 침식, 기세 약화. 감정 상황 변동성 큼. 실전 적용 재물 리스크 관리 필수. 직업 데이터 중심 판단 필요. 인연 감정적 선택주의. 주의점 충동 결정 금물. 십일월 자월 한수빈검. 찬물에 칼이 얼어붙는다. 핵심 극도의 신중함이 필요한 달. 당사주 기운 해설 자수가 경금을 강하게 제압. 냉기강의 체력 저하. 실전 적용 재물 계약 문서 재확인. 직업 실수 사고주의. 인연 갈등 발생 가능. 주의점 건강관절혈액 관리 필수. 십이월 축월 토장금고. 흙 속에 금고를 두다. 핵심 저장과 마무리의 달. 당사주 기운 해설 축토가 경금을 감싸 저장 기운 형성. 실전 적용 재물 저축 정리의 길. 직업 내년 계획 수립. 인연 안정적 관계 유지. 주의점 성급한 확장 금지.